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TV 곽실장입니다.
김강서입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던 임영웅님의 암연, 정말 많은 노래들 요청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네, 암연이 좀 독보적으로 많았습니다.
제일 많았어요.
한번 저희도 들어보면서 리뷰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정작 내가 일어나 집으로 가려 할 때는 그땐 꼭 잡은 손을 놓지 않았어.
네,
역시 잘하시네요.
저희가 이제 임영웅님을 리뷰하는 게 세 편째가 됐잖아요. 네. 그리고 저희 영상을 이제 두 편 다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저희가 그동안 했던 그 여러 가지 칭찬들이 이제 어떤 단어가 나올까 기대를 하실 수도 있겠는데 약간 이제 뭘 꺼내야 되나 고민이 드네요.
<laughs> 근데 딱 지금 첫 소절 듣고 느낀 점은 되게 많이 추천해 주셨잖아요. 왜 추천을 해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첫 소절만 들었는데 다른 노래들도 잘하셨지만 좀 압도적으로 잘하셨어요. <laughs> 첫 소절부터 압도되는 거는 다른 곡들에 비해서 저는 암연이 더 이게 훌륭하지 않았나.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압도됐다고 저희가 느껴지는 요소가 이 노래할 때 사용하신 그 bending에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좀 bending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좋습니다.
네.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과 음 사이가 이어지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선이 막 길게 늘어져 있거나 아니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나비야 나비야가 아니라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다소 이런 bending을 사용하시게 될 경우 노래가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데 암연의 첫 소절에는 굉장히 적절한 bending이 음과 음 사이에 연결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 bending으로 인해서 이 감정선 자체가 훨씬 더 증폭되는 효과가 있지 않았나. 네. 훨씬 더 간드러지는 느낌이 나고 더 섬세한 느낌 자체가 나게 되죠. 첫 소절에서. 네, 아무튼 계속 들어보실까요?
머물러 다가와 우리가 잡으려 하면 이미 먼 곳에 그땐 때가 너무 늦었다는데.
지금까지 들었던 임영웅님의 노래 중에 강약 조절이 좀 진수로서 딱 들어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이 점점 힘을 살짝 넣어주셨다가 빼주셨다 넣을 듯 말 듯 넣을 듯 말 듯 하면서 전 소절보다 조금씩 조금씩 빌드업을 가져가고 계세요. 그리고 그 대에서 뭐였죠? 제가 가사를 잘 모르는데.
한 번 더 들어보세요.
네.
늦었다는데.
자신의 울림통을 뭔가 이렇게 다 안 보여주시고 적재적소에 조금씩 조금씩 꺼내 쓰시면서 노래의 감정선과 그 다이나믹에 맞춰서 노래의 다이나믹을 올려주시는, 근데 이게 정말 섬세한 스킬이고 아무나 못하는 스킬이거든요.
음악적인 이해도가 높아야죠.
네. 네. 음악적인 이해도도 이해도지만 보컬의 기본기도 기본기죠. 노래를 잘한다는 게 뭐 다른 얘기가 아니라 이런 거 잘하는 게 노래를 잘하는 거잖아요.
노래를 잘한다고 하면 이런 걸 잘하는 거죠.
네. 네.
노래의 강약 조절에 대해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은 임영웅 암연을 검색하신 다음에 여기 1분 20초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어서 보도록 하죠.
네.
이젠 갔겠지 하고 뒤를 돌아보면 아직도 그대는 그 자리에.
참, 네.
칭찬할 게 많지만 이미 많이 했기 때문에 1편과 2편에 많이 했기 때문에 새로운 칭찬 하나 추가하자면 섬세한 끄듬 처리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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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음,
마지막 소절 한 번만 다시 들어보시죠.
자리에.
그 자리에 바이브레이션이 에 걸려 있죠 지금.
네.
그 자리에 이렇게 작아지는 형태, 페이드 아웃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소리가 그 자리에 약간 부자연스럽죠. 소리가 나가다 갑자기 뚝 끊겼어요. 그것보다는 그 자리에
나에게 아픔만 주고 내 마음 속에는 머물러 다가와.
아까 말씀드렸던 강약과 끄듬 처리가 조화가 되면 이런, 다시 들으세요.
네.
<laughs> 좋은 건 두 번 들읍시다.
<laughs> 네.
머물러 다가와 우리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 제가 하면 제가 저기 있죠. 임영웅님이 노래를 너무 편하게 하셔서 그냥 봤을 때는 저게 뭐가 대단해서 막 더 화려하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임영웅님이 정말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한 포인트는 방금 말씀하셨던 뭐 bending이든 끄듬처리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중간중간에 진짜 지나가는 음들의 강약 조절을 정말 잘하세요.
어우, 좋은 걸 집어주시는.
네. 네, 그 진짜 어떻게 보면은 되게 뭐 8분음표 정도로 반박자 정도로 되게 지나가 버리는 음이면은 그냥 흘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이제 가운데에 짧게 지나가는 음에 순간적으로 호흡을 더 많이 실어준다던가 아니면 순간적으로 힘을 살짝 빼준다던가 하는 정말 섬세한 그런 스킬들은 정말 아무나 할 수가 없는 스킬이고, 근데 임영웅님은 그거를 노래의 전반적으로 전체 곡에 있어서 패시브예요.
패시브예요.
네, 정말 그냥 네, 덕지덕지.
<laughs> 갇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곡에 대한 집중도나 감정선이 살아날 수밖에 없어요.
자, 임영웅님을 뵈는 게 이제 3탄째입니다.
알겠어요. 왜 좋아하는지 더 확실히 알겠어요.
네. 저는 이런 가수분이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영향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저희 지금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부모님들께 들려드리면은 공감하지 못하셨고 그 전에 부모님 세대들이 좋아하시는 음악을 저희들에게 들려주시면 저희는 그거에 공감하지 못했는데 저도 공감을 어느 정도 하긴 했는데 <laughs> 아무튼 이제 대부분의 일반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근데 이제 그 연결다리를 해주실 수 있는 가수분이시지 않을까.
저는 공감을 했습니다. 잘라. <laughs> 네.
발라드 앨범 하나 내주셨으면, 네. 젊은이들 좋아할 스타일의 앨범도 하나 내주셨으면은 우리 이 기존의 임영웅님을 좋아하셨던 분들도 아, 젊은 세대들은 약간 이런 음악을 들었구나 하는 임영웅님으로 인해서 조금은 공감해 보시려는 노력도 하시게 될 거고, 그쵸?
큰 그림을 그리시네요.
젊은 분들은 와, 임영웅님 노래를 듣고 아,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있구나 느껴서 임영웅이 부르셨던 트롯이나 이런 거에도 관심을 조금 갖게 돼서 조금 되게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저희의 마음이 전해지길 바라봅니다.
네, 전해지길 바라봅니다. 네. <laughs> 네.
자, 마저 들으시죠.
네가 잡으려 하면 이미 먼 곳에 그땐 때가 너무 늦었다는데.
저게 이게 좀 이렇게 쪼여서 내는 소리죠.
그렇죠.
네, 이게 좀 저 마지막 대음 자체가 파샵 정도 되나요, 지금?
솔 파샵 A 정도에 있습니다.
네. 네, 그 정도면은 뭐 정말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큰 고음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죠?
아무래도 음역대가 이제 넓게 자리 잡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솔 정도는 막 대단히 어려운 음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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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고음은 아닌데 일부러 조금 이렇게 쪼여서 소리를 내가지고 절정의 그 감정을 느끼실 수 있게끔.
그게 대단한 포인트죠.
저 임영웅님 전에 영상 제가 몇 개 봐서 아는데 그냥 진짜 말씀하시듯이 편하게 내실 수 있는 분인데 이거는 진짜 의도하신 표현이 아닌가 저는 싶어요.
여기가 이 노래의 가장 하이라이트고 그걸 표현해야겠다 해서 저렇게 힘을 일부러 써서 소리를 내주신 거예요.
네.
2옥타브 솔이라는 음이 일반 남자들한테 있어서 다소 버겁긴 하지만 거의 웬만한 남자들이 다 소화를 할 수는 있는 음이거든요. 하물며 임영웅 씨는 지금보다 훨씬 더 수월한 소리로 소화가 가능하시고 이미 레인 편에서 나왔어요.
그쵸? 네.
근데 지금 그때보다 훨씬 더 강한 소리로 딱 조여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는 게 이 곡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하다고 봐야죠.
이젠 갔겠지 하고 뒤를 돌아보면 아직도 그대는 그 자리에, 아직도 그대는 자리에.
지금 맨 처음에 음악이 시작하던 verse 부분이랑 같은 멜로디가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마무리에. 근데 맨 처음에 부르실 때랑 지금이랑 미세하게 차등이 딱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마무리하는 곳이니까 아예 그냥 힘을 풀어버리고 그냥 이렇게 뱉어버릴 수도 있는데, 이게 감정이 그 전에 이제 절정까지 따랐잖아요.
차등이. 그치.
그거를 이게 말이 되게 정리를 해주면서 노래를 마무리해주시는 모습.
좋은 정리입니다.
네, 말이 되게 이게 갑자기 그냥 절정을 찍고 그냥 툭 감정을 내려놓고 여리게 가도 노래가 이상하진 않은데, 감정과 감정 사이의 연결점을 잡아주시기 위해서 앞에 verse보다는 조금은 강한 소리로 굉장히 섬세해요. 진짜 섬세해요. 네, 진짜로 곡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높으시고,
그럼요. 정말 훌륭한 마무리라고 또 볼 수 있고,
네, 그것도 있죠. 그 약간 음악적인 표현이 풍부하다, 곡에 대한 이해나 해석을 굉장히 잘하신다, 이런 부분은 뒤에 이제 편곡적인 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 편곡적인 다이내믹에 따라서 정말 이렇게 잘 묻어 들어가죠. 어떤 편곡을 해서 갖다 줘도 잘 묻어 들어가는, 잘합니다. 그냥 진짜 노래 잘하는 가수입니다. 진짜.
작곡가들이 참 사랑할 것 같아요.
그쵸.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가수 같아요. 세 편을 분석해 보니까 이런 가수가 또 없어요.
저희 구독자님들 덕분에 참 좋은 음악과 좋은 노래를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서 참 다시 한번 좀 감사드립니다.
네.
임영웅님의 암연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역시나 오늘은 특히 좀 잘 보였던 게 강약과 끄듬 처리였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에 한번 솔 정도에서 나오는 고음에서 아, 이런 정도의 표현을 염두를 하고 쓰셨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좀 느낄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임영웅님의 내공에 감탄을 하는 시간이었고, 또 여러 가지 원하시는 컨텐츠나 이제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새로운 영상 제작과 댓글, 답글 꼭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제 다른 컨텐츠들도 좀 같이 사랑해 주시면은 앞으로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임영웅님의 암연 리뷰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71TV 곽실장.
김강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